드라이버가 잘 맞았어.
진짜로?
그리고 슬라이스성이 조금 없어지고 조금 펴졌어.
너, 어, 확실해? 연기하지 말고 다 진실성 있게 해야 된다고.
아, 진짜?
어, 당연하지.
아,
너가 그 한 번에 그게 될 것 같아? 나는 안 될 거라 보는데. 오히려?
사실 잘 안 됐어.
당연하지. 너 왜 뻥쳐? 빨리 사죄드려.
아, 죄송합니다.
<laughs> 빨리. 어, 그래서 당연하지.
골프가 쉽지 않았어. 아, 근데 이제 여기서 혜리가 레슨 해줬을 때 좀 잡혔었잖아.
응, 응, 응. 어, 어.
그래서 이제 좀 자신감 있게 갔는데 너무 추운 거야, 그날.
응. 그치, 그치.
그래가지고 어깨가 아예 안 돌아가는 거야.
어, 어.
그러니까 처음에는 너무 안 맞았는데 계속
어, 드라이버는 일단 연습해보라는 거 좀 해봤어, 혹시? 오른발 붙이고.
오른발 붙이고 스윙하는 거.
어, 어. 그렇지, 그렇지.
그리고 좀 그 팔을 좀 뒤쪽 낮게.
어. 팔을 낮게, 그치, 그치. 어, 그치.
그리고 내려올 때는 이렇게 좀, 응, 응, 응.
그냥 이 뒤에 있으니까 자연스럽게 뒤에서 그냥 오겠지? 그걸 그냥 이용하는 거지. 그럼 너가 또 오늘도 지각했으니까 몸풀 시간 따위는 없어.
이거 진짜 편집하자.
어, 무슨 뭘 편집해 맨날 지각하면서 드라이버 꺼내봐. 이제 너가 몸을 다치던 뭐든 뭐 지각했으니까 미리 와서 몸 풀었어야지. 발 붙이고 백스윙 top 완전 더 그냥 팔 아무 힘 없는 사람처럼. 그렇지. 아무 힘 없는 사람처럼 좀 해봐. 아무 힘이 없다 생각하고. 그렇지.
NG, NG.
<laughs> 몸이 막 확 튀어나가잖아, 완전.
그치?
손은 많이 안 쓰려고 하나 보다, 그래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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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거를 생각을 많이 하고 라운딩 갔었어.
잘했어. 자, 여기서 우선 너가 셋업도 좀 정렬을 좀 잘해야 될 것 같아.
음,
자, 이쪽으로 이렇게 돌려 있거든, 지금?
네.
똑바로 하고. 항상 셋업은 정말 중요해. 정말 중요하고. 이 상태에서 갔다가 이제 내려오잖아?
음, 음,
하체 쓰면서 내려와봐. 하체 쓰면서. 그렇지. 그다음에 이걸 너무 끌고 가지 말라고. 오히려 공을 오른발에 있는 공을 친다 생각해봐. 왼쪽까지 끌고 가려 하지 말고 오른쪽에 있는 공 치려면 너가 여기까지 안 끌고 갈 거 아니야.
음, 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넘어갈 거 아니야. 힘 빼. 팔을 왜 이렇게 펴려고 해? 펴지 말고 자꾸 펴지 말고 이렇게 해서 탁 넘어가. 힘 빼고 팔.
음,
그렇지. 그냥 넘어가.
음.
구부려 오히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꾸 그렇게 힘을 빼고 헤드에
오, 오. 헤드의 무게를 느껴야 되는구나.
어, 어,
내가 지금 보니까 셋업 할 때 조금 골반을 이렇게 돌려 있었던 것 같아.
어, 어. 그러니까 자꾸 그렇게 막히네.
음,
일단 기본적으로 alignment는 항상 뉴트럴하게.
음.
자연스럽게.
그리고 오른발에 있는 공을 맞춘다고 생각해봐.
응.
오른발에 있는 공을, 오른발에 있는 공, 그렇지.
오, 어.
조금 낫다. 그러니까 너 느낌에는 꼭 풀리는 느낌이 날 텐데,
그치, 나는.
사실 그만큼 과하게 끌고 갔던 거야, 그냥.
음,
그러니까 이쪽에 있어야 올바른 타이밍으로 풀리면서 넘어가는 거지. 그러니까 빨리 풀리는 게 문제, 빨리 풀리는 것도 문제고, 너무 안 풀리는 것도 문제야.
음,
계속 이게 올바른 타이밍에 잘 푸는 것도 중요해.
음.
잘 풀어줘야 돼, 잘.
잘 풀어줘야 된다.
잘 푸는 것도 매우 중요해.
네.
오른쪽 발에 공이 있다 생각하고. 그렇지, 그렇지. 근데 손을 돌리지 말고.
아, 지금 나 엉망진창이구나.
턱 올려봐봐. 그래도 너무 많은 너한테 정보를 주려고는 안 하고 있어.
응.
너가 헷갈리니까 쭉 해서 여기서 쭉 그냥 그대로 내려오는데 오른쪽에서 푸는 거야.
음,
오른쪽 발에 있는 공 앞에서 친다 생각하고 팔 너무 뻗으려고 하지 마.
음, 음,
그래서 탕 이렇게 넘어가는 거야.
음.
그렇지, 그렇지. 오, 나이스. 좋다. 그렇지.
점점 오네.
그렇지, 그렇지.
오!
그렇지. 나쁘지 않아. 근데 지금도 이제 끌고 가는 거거든?
어, 어.
훨씬 더 넘어가는 게 빨라야 돼, 타이밍이. 응.
이제 한번 발을 떼볼까?
아니, 아니. 지금도 이미 떼고 있는데?
아직. 아, 그래?
어,
<laughs> 내가 떼고 있었어?
어. 쭉. 지금도 이미 떼고 있잖아.
아, 그러네.
어, 어. 더 정확하게 붙이고 해봐.
음.
오, 그렇지. 지금 잘했다.
오.
그래, 이렇게 붙이면 여기서 너가 이렇게 가면서 가면 이 발이 그만큼 움직이니까 너가 더 끌고 갈 수 있는 뭔가 그게 생기잖아.
어. 응. 응.
여지가 생기는 거야. 근데 아예 붙잡아 두잖아. 그럼 너가 이만큼 하고 싶어도 이제 못하니까 더 넘기게 되고.
아, 아.
그래서 자꾸 뒤에서 붙이고 더 넘기라는 거야.
그렇구나, 이게.
실제 넘기는 타이밍이 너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빨리 이루어져야 돼, 드라이버는.
음, 음.
이 높이에 있는 공을 친다고 생각해봐.
이 높이에 있는?
이 높이에 있는 공을 치는데 너가 이거를 자연스럽게 치려면 이렇게 옆으로 올 거 아니야.
응.
이렇게 옆으로 휘두를 거 아니야.
네.
근데 이 높이에 있는 공을 너가 만약에 실제 스윙하는 걸 여기에 대입해보면 이렇게 치는 거랑 똑같아. 이 공을 이렇게 눌러 친단 말이야. 눌러 치는 게 아니잖아.
아,
이 공을 옆에서 쳐야지.
아,
똑같아. 우리가 숙인 것만 다를 뿐이야.
어.
그러면 이 숙인 상태에서도 옆에서 쳐야지 이거를 자꾸 눌러 치는 거야.
그래서, 어, 어.
옆으로 쳐야지. 손목에 힘 빼고.
나는 약간 도끼질을
내가 도끼질 했던 거지. 손목 힘.
손,
내가 저번에 얘기했잖아. 내 손목 잡은 거.
응,
어느 정도 세게였는지.
좀 약하게.
응.
잡긴 다 잡아야 돼. 잡긴 다 잡고 팔 힘 빼고 너무 세게 잡았어 지금. 지금 세게. 이 정도만 잡아. 그렇지, 이렇게 다시 힘 빼고 쭉. 그렇지, 다시 힘 빼고. 그렇지. 내가 오른발 뺀 이유도 너가 자꾸 가파르게 들어오니까 여기 공간 좀 만들게 하려고. 힘 빼고 더 힘 빼고. 힘을 자꾸 주고 있으니까 너가 이거 힘을 이렇게 주고 있는 거야.
음.
세게 들고 헤드가 이렇게 보이면 된다 했나 내가? 안 된다 했지, 그치?
안 된다 했어.
이렇게 뒤에 있어야 돼. 너 시선에서 안 보이는 느낌으로.
음.
응. 그러면서 계속 와야 돼. 이렇게 와야 돼. 응. 응. 다시 한번 해봐.
네.
좀 낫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으로, 으로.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몸이 달려나가서 그래. 응. 다시 제대로.
욕심 생겨가지고 힘이 생겨 막.
힘 잡지 말고, 힘 쓰지 말고, 높은 데 있는 공 치는 느낌으로.
높은 공?
그치, 그렇지, 너가 달려나갈질 않잖아, 그러면. 그렇지.
아.
너가 여기 있는 공을 칠 때, 막 이렇게 안 치잖아. 여기서 그냥 이렇게 바라보면서 꿋꿋하게 버티고 치잖아.
아.
그 느낌으로 쳐봐.
욕심 과다형의 슬라이스 중증 환자구나.
<laughs> 너는 진짜, 정말 힘들지, 힘들지. 왼손, 아이고, 아이고, 왼손 잡고 오른손 여기 잡아봐. 여기 잡아봐.
여기?
그 다음에 연습 스윙을 이 높이에서 하는데, 그냥 여기서 그냥 힘 빼고 더 넘어가봐.
네.
한번 거기서 그대로, 그 상태에서 그대로 그냥 스윙해봐. 그렇지. 손목 힘 더 빼야 돼. 자, 분명히 뭔가 다를 거야.
너무 다른데?
그치? 로테이션 타이밍이 넘어가는 게 다르지.
어.
너가 그만큼 엄청 많이 끌고 갔던 거거든?
아.
손에 힘 빼고 이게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그 타이밍을 느껴야 돼. 그리고 몸에 익히고. 드라이버의 타이밍은 거의 이거라고 생각하면 다운스윙 하체 쓰면서 그렇지. 그렇지. 다시. 다운스윙 하체 쓰면서 그렇지. 더. 좋아. 다시 하나 더. 손을 힘을 누르지 마. 잡고 있지 마. 그냥 딱 얹어만 있는 거야. 내가 그립채를 잡았을 뿐이지 내가 이걸로 뭘 하는 게 아니야. 잡고만 있고 이제 궤도는 아까 떨어뜨리고 잡았던 느낌으로. 그렇지. 그렇지. 괜찮네. 괜찮네 지금 확실히. 그렇지. 넘어가는 거 좋다. 처음에 이게 뒷땅 나거든? 왜냐면 너가 항상 이렇게 나가면서 쳤기 때문에. 나가면서 공을 맞췄으니까 다른 또 보상작용을 했을 거 아니야. 이거 틀린 동작인데 이 틀린 동작으로 너가 공을 맞췄으니까 또 다른 틀린 동작으로 섞어서 쳤겠지.
응.
그러니까 올바른 동작이 지금 하나를 지금 배웠는데 다른 거는 잘못된 게 남아있으니까 뒷땅이 나는 거야.
바꿔버려.
그냥 지금은 뒷땅 치는 거 너무 겁내지 말고 그냥 똑같이.
쭉. 그렇지. 이거 연습 좀 많이 하자.
네.
내가 알려준 거 오른발 잡고 하는 거. 오른발 잡고. 그리고 연습 드릴을 오늘은 알려줬잖아. 왼손 오른손 따로 잡고 하는 거. 그걸 다시 해봐. 여기 힘 빡 주지 말고 항상. 손목 늘어뜨리는 거야 그냥. 그리지 마. 그리지 마. 너 지금 그렸잖아. 그냥 헤드 끝을 잘 느끼면서 하면은 헤드 로테이션 타이밍이 제일 훨씬 빠르잖아. 그렇지, 빠르지? 손 막 뛰어가지 말고. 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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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지지 않게. 그렇지, 떨어지지 않게. 그렇지. 보면은 몸보다 헤드가 훨씬 더 먼저 나가게 되지.
음,
그걸 느끼란 말이야. 몸이 나가는 게 아니고 채가 나가야 돼.
체감.
자, 한번 딱 하나 쳐봐. 손목 힘 다 빼고. 오른발 붙이고. 그렇지. 나쁘지 않아. 그래.
어.
타이밍을 자꾸 이렇게 잡아가. 알았지?